자, 비트코인 계속해서 눌리고 있습니다. 파월 연설이 디데이 1로 다가오면서 시장이 엄청나게 예민해졌는데요. 제가 어제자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이 일목구름, 이 적절한 이슈나 매도세, 매수세가 없다면 뚫기 힘들다고 말씀드렸고, 이 하방, 얇아지는 구간에서 하방으로 빠질 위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현재 차트, 제가 어제 말씀드린 대로 그대로 가고 있기 때문에 제 영상 보신 분들 모두 대비가 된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반대로 해당 부근에서 다시 지지를 받고 돌파를 한다 하더라도 하방에 대한 위험성은 여전히 있습니다. 거짓 반등에 대한 속임수 여러분들 충분히 조심하셔야 되는 구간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에서 제가 정확한 대응 구간과 트리거 포인트, 우리 어디까지 생각해야 되는지 그 근거에 대해서 제가 다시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우상향 계좌를 책임지고 있는 차트 분석 전문가 정수연입니다. 자, 영상 다 보시고 취소하셔도 좋으니까 지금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어제 제가 숏에 대한 타점 말씀드리면서 수익 한 번씩 내고 모두 다 하방에 대한 대비 되셨죠. 제가 욕도 먹었지만 그래도 항상 응원해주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또 한번 응원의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 제가 어제자 함정 구간 진입 속으면 다 털립니다 라고 여러분에게 영상 말씀드렸고, 어제자 영상과 연결을 해서 현재 차트 분석 들어가 보면요. 날봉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일봉에서 일목구름, 구름대가 두꺼울수록 한 번에 뚫지 못한다 말씀드렸고, 이렇게 얇아지는 구간들에서는 뚫을 수 있지만 우리가 주의해야 될 구간은 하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 현재 쇼타점 나갔습니다. 그리고 제가 말한 가장 좋은 구간, 이 일목 구간의 하단에서 또 한번 반등이 나왔죠. 그리고 횡보장 계속되더라도 이 구간에서 이탈할 확률 더 높기 때문에 우리가 하단이 깨지는 순간 이곳을 대비해야 됩니다. 그럼 어떤 부분을 봐야 하느냐? 우리가 봤을 때 일봉이 아닌 1시간분을 봐줘야 되는데요. 1시간봉에서 지금 보이는 이 하단의 order block을 중심으로 봐주셔야 됩니다. 오늘 이 구간 깨지는 순간 연쇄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내일 새벽, 우리 자정이 지나가는 새벽이죠. 바로 1시 20분에 연방준비제도 의장 파월의 연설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 무슨 말이 나올지 모르는 변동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손절가, 진입가, 그리고 실시간 대응이 되지 못한다 하시는 분들 수익을 못 내더라도 우리 차라리 리스크를 줄이는 게 낫습니다. 그래서 자신 없는 분들에게는 자, 미리 팔아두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장이고요. 그럼 저는 왜 하방에 대해서 대응하라고 말씀드리는지 다시 한번 근거 정리하면서 차트 분석 빠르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 제가 보고 있는 이 상단은요, 지금 일목구름의 상단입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이 구간 뚫기 어렵고 현재 1시간 봉에서 order block까지 생성이 됐기 때문에 이 구간을 한 번에 뚫기는 쉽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얼마 전 나온 관세 전쟁에 대한 이러한 패닉 셀, 이 코인 시장에 대한 기대가 굉장히 많이 떨어졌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구간에서 바로 상승세를 보는 건 여러분들 계좌 다 녹이는 짓이다 말씀드리면서 우리 또 한번 이 하단에서 받쳐주고 반등장 같지만 이 구간에서 떨어지는 이러한 쇼장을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10월 13일 어제자에도 숏 포지션을 드렸고요. 어제자에 115.3K에서 여러분에게 숏을 잡아드렸습니다. 하지만 제가 목표가 수정 그리고 범위 크니 여유 가지고 갑시다 라고 말씀드렸지만 아래 114.5K에서 부분 익절하고 기존 포지션 재공략하겠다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딱 오늘 이 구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새롭게 포지션 드렸고요. 여기에 대한 목표가 손절가는 지금 계속해서 가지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저희 소통방 더보기나 고정 댓글 참고하시면 저랑 함께 실시간 대응 가능하십니다. 자, 현재 들어가 계신 분들 계속해서 소통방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저는 또한 아이디가 두 개이기 때문에 오랫동안 숏을 가지고 있는 한 아이디가 있죠. 이럴 거면 네 아이디, 네 포지션부터 까봐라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소통방에서는 보여드리는 그런 포지션 한번 공개해 드릴 텐데요. 저는 정확하게 오른쪽 위에 보시는 것처럼 해당 포지션을 잡고 있고요. 지금 적절하게 숏 타점 보면서 오늘 어떻게 흘러가는지에 따라서 실시간 대응하면서 요 포지션 정리할 예정입니다. 그러니 조금 더 저랑 함께 이런 실시간 대응 원하시는 분들 차트 분석 계속해서 보면서 오늘 왜 하방 대응해야 되는지 바로 첫 번째 근거부터 보면서 계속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위에 써드렸다시피 1시간봉 기준으로 지금 우리가 이 차트를 좁게 보면 4시간봉으로 더욱더 선명해 보이는데 double top 패턴이 형성이 되었습니다. 지금 double top 패턴의 넥라인 정확하게 뚫고 내려올 가능성 높기 때문에 우리가 볼 수 있는 1시간봉의 이 order block 이곳을 뚫고 내려올 때 어떻게 된다? 이 1시간봉의 일목구름, 이 하단까지 내려올 가능성이 충분히 있고 만약 1시간봉의 일목구름이 얕아서 이 얇은 구름대를 뚫고 만약 내려오는 것을 선택한다면 우리가 볼 수 있는 이전 span 2 자리 여기인 112.288까지도 뚫고 내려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가장 단기적으로 중요한 것은 이곳에서 지지를 받을 수 있냐 없냐가 중요해지겠고요. 이 부근은 113.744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어느 때보다 단기적으로는 조금 주시해서 봐줘야 되는 그런 장입니다. 두 번째는 제가 늘 강조드리는 지지저항 빗각. 네, 빗각의 지지저항입니다. 이 해당 지지저항은요, 우리가 하나의 추세를 두고 만들 수 있다고 말씀드렸고 만드는 법 재차 안내를 드립니다. 희대의 저점, 4월 9일의 저점, 6월 22일의 저점을 잇는다면 비트코인의 고점을 만드는 이러한 상방으로 가는 추세선이 등장합니다. 해당 추세선이 유의미한지 보기 위해서 우리가 이렇게 차트를 확대해보면 이 파월의 잭슨홀 연설 때 추가적으로 상승분이 나왔지만 이 추세선을 막고 지금 하락하는 모습 볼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은 지지도 되지만 저항도 받고 있기 때문에 유의미한 구간이고 우리가 이번 차트의 하락분을 기준으로 계속해서 빗각을 발견해야 되기 때문에 하락분에서 유동성을 흡수한 유의미한 저점들을 가져와야 된다. 이런 저점들을 연결했을 때 이러한 빗각들이 나올 수 있는데 우리가 이 빗각에서 찾을 수 있는 특징은 아래 시간으로 내려가게 되면 이 빗각을 기준으로 해서 이 빗각에서 지지를 받았을 때는 이전 빗각까지 도전을 다시 해주고, 만약 이 빗각에서 지지를 받지 못하고 떨어질 때는 그 다음 빗각까지 떨어지는 이러한 비트코인의 지지 저항을 볼 수 있다. 그러니 이 모든 빗각이 비트코인 캔들의 지지 저항이 돼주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한 시간봉 내려가서 더욱 디테일하게 이번 장을 한번 보면요. 자, 이런 곳에서도 모두 다 이 빗각을 통해서 저항을 받고 지지를 받고 있고, 자, 이런 곳에서도 저항을 받고 내려와서 이곳에서 뚫지 못하고 그대로 패닉 셀로 내려옵니다. 패닉 셀 같은 경우에는요, 우리가 지지 저항을 받긴 어렵기 때문에 요 구간을 살피긴 힘들고, 다시 한번 이 구간을 타고 올라갈 때도 이곳에서 모든 지지 저항을 받고 올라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 자, 근데 왜 여기 빗각까지는 가지 못하나요? 말씀드렸죠. 제가 날봉에서 말씀드린 우리 이치모쿠 일목구름을 한번 보셔야 됩니다. 일목구름의 상단이 어떻다? 강력한 저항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구간을 이슈 없이 뚫기는 힘들다. 자, 이슈가 없다면 매수세라도 받쳐줘야 되는데 매수세는 세력이 먼저 끌어올리지 않는 한, 이슈가 있어서 개미들이 동반되지 않는 한 먼저 나오지는 않는다는 거죠. 그럼 일목구름을 바로 한번 연결해서 보도록 할게요. 일목구름 설명드릴 건데요. 우리가 지금 이 빗각 사이에서 놓여있기 때문에 이 빗각을 이탈하고 만약 요 빗각에서 저항을 맞는다면 다음 빗각까지 떨어진다고 예상 범위를 두셔야 됩니다. 근데 이 사이에 있는 일목구름들이 지지 구간이나 저항 구간이 돼줄 수 있기 때문에 이 구간에 대해서 살펴봐야 된다는 것이죠. 그럼 오늘 제가 날봉의 일목구름과 주봉의 일목구름을 함께 볼 텐데요. 날봉 같은 경우에는 우선적인 일목구름에 대한 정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짚고 가야 됩니다. 자, 일목구름은요, 이치모쿠라고 해서 지표를 활용하시면 leading span A, B로 나눠서 쓰실 수 있고요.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양봉과 똑같은 초록색 구름이 위에 있을 때는 상방으로 가는 양운, 그 다음 핑크색 선, 음봉과 똑같은 핑크색 선이 위에 있을 때는 하방으로 가져가는 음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현재 지금 보시면 이 구름대가 형성된 곳들이 있죠. 이런 곳들 두꺼워지면은 캔들이 한 번에 뚫지 못한다. 비행기가 구름대 사이로 들어가면은 막 저항이 있어서 막 흔들리죠. 그것과 똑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어제 뭐라고 말씀드렸다? 우리 이 구간에서 여기까지 올라갈 거고 최대 떨어져도 여기에서 반등 지점 가져가면 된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올라가고 나서 제가 제 포지션 잡고 현재 어떻게 하고 있다? 숏 포지션 가져가고 있다.
저는 오늘 여기 구름대가 여기서부터 얇아졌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에서 시작한 정확한 지지 구간이 있기 때문에 여기를 뚫고 내려온다면 강하게 여기까지 도전할 가능성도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실시간 대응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 주봉을 한번 보셔야 되는데요. 일목구름과 이 캔들의 법칙은요, 이 캔들이 일목에 계속 붙이려는 이러한 특징이 있어요. 그래서 주봉을 이전으로 한번 되돌려보면 주봉에 자주 붙진 않는데 언제 붙었죠? 2022년에 한번 붙었고요. 자, 여기 보시면 2023년에 한번 붙었고 또 여길 보시면 2024년에 한번 붙었습니다. 그 이후로 붙은 적이 없는데 이제 슬슬 붙일 때가 됐죠. 지금 열심히 일목을 향해 다가가고 있고 보통 기간 조정을 통해서 붙이는 경우도 있긴 합니다만 지금 아무래도 우리가 셧다운, 그리고 지금 미국의 경제가 엄청 흔들리고 있죠. 여러 가지 변동장이 너무나 많은 이슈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러한 이슈들을 동반했을 때 조금 더 빠르게 붙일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붙이더라도 현재 일목구름 자체가 캔들의 어디에 있어요? 하방에 있다는 것은 우리가 하방에 대한 대비를 너무나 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보통 이렇게 보셨을 때 구름대가 얇으면 이렇게 뚫고 올라옵니다. 구름대가 두꺼운 구간에서는 기간 조정을 통해서 들어가면서 구름대 안에서 가격 방어를 해주죠. 근데 이러한 구간들에서 만약 지지를 받지 못한다면 그게 문제가 되는 거죠. 우리 이런 구간에서도 지금 캔들이 일목구름을 향해 붙이고 있고 계속 붙이죠. 그러니 여기에서도 어떻게 된다? 계속 또 한번 여기로 붙이면서 내려올 것이다. 그러니 제가 봤을 때는 해당 구역 104.5 구간, 요 구간에 위에서 우리가 계속해서 지지를 받지 못하거나 요 구간에 붙였을 때 지지를 받지 못한다면 또 한번 이 가격대 안으로 들어오면서 가격 방어 또는 하락장에 대한 명백한 신호가 될 수도 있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 그럼 하락 타점부터 볼 텐데요. 계속 매도세 나오면서 우리 타점 있는 곳으로 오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가 보고 있는 이 1시간 봉의 order block, 여기에서 지금 반등장 나와서 성공해 준다면 다시 한번 윗구간까지 쏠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113.9를 1차로 드리는데요. 현재 만약 이 구간 뚫고 내려온다고 본다. 그럴 때는 사실 저는 타이트하게 두 구간이 있는데 만약 1차를 놓치신 분들, 내가 좀 타이트하게 본다 하시면 이 FVG의 상단을 노릴 수도 있겠지만 저는 조금 더 저희 보수적으로 보기 위해서 112.0K 요 부근에서 한 번 더 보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FVG 하단이 저는 조금 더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날봉에서도 보시면 이 하단에서 또 한 번 캔들이 지지 저항을 받은 곳들이 많기 때문에 요 구간에서 2차 대비를 해주시는 게 좋다. 자, 근데 나는 좀 완전 직단타다, 타이트하게 간다, 그런 분들은 실시간 대응을 좀 해주시고요. 3차로 간다면 자, 요 하단선까지 보셔도 되지만 우리가 단기적인 지금 관점을 가지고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3차는 딱 요 정도 구간까지 보시면서 반등 한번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110.3K 부근이기 때문에 하단으로 더 떨어진다 하더라도 해당 구간, 우리가 봤던 이 FVG의 하단이죠. 109.4K이기 때문에 조금 보수적으로 넓게 잡으시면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상승 타점은요, 115.1K, 여기 order block 상단이고요. 여기 저항 넘어서 지지를 받아야만 올라갑니다. 자, 근데 상승 되게 짧죠. 이유가 뭐예요? 여기 날봉에 있는 이 일목구름, 여기에 상단선 바로 넘기 힘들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딱 요 정도만 봐주시지 115.8 주위에서 익절하고 그 다음에 요 위를 다시 지지를 탔을 때 다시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 지지 지금 넘어가면요, FVG 굉장히 커요. 여기까지 바로 갈 수 있을까요? 아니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 지지저항 빗각 생각나시죠? 요거 바로 위에 있어요. 다시 반락이라는 거죠. 자, 우리 여기에서 이 선에서 지금 저항받은 애들 없을 것 같나요? 아니죠. 내려가 보면요, 여기에서도 저항받았고요. 여기에서 계속 지지받았습니다. 이거 무슨 뜻이에요? 이 추세선이 지금 계속 지지저항을 주는 선이라는 거죠. 그럼 우리 지금 단기적으로 여기 뚫었다고 한들 이 지지저항선을 단번에 뚫고 가기에는 오늘 금리 인하 해준다는 이야기가 나와야 된다. 근데 파월 입장에서 어떤 말이 나올지 모른다. 트럼프 입에서도 무슨 말이 나올지 모르는데 저는 100% 이거를 확신하는 사람들이 더 신기하다라고 봅니다. 물론 경제지표 저도 예상을 한번 해보지만 굉장히 변동성 있는 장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만약 이 공간을 뚫는다 하더라도 이 위에는요, 4시간 봉으로 봤을 때 또 한 번의 이러한 FVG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이런 곳에서도 모두 다 저항이 오는 거예요. 그러니 지금 당장 상승장을 보기에는 윗구간에 저항이 너무 많고 하방으로 떨어질 확률에는 또 가능성을 두는 이러한 차트 플레이가 너무 많이 보인다라는 거죠. 그러니 오늘 같은 날도 실시간 대응 굉장히 중요한 날이고요. 이더리움 같은 경우도 제가 계속해서 오른쪽에 보이시는 것처럼 계속 제가 들어가는 곳에 대한 사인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더리움 그리고 여러 가지 XRP 제가 모든 들어가는 제 항목에 한해서는 여러분들께 공유드리고 또 차트까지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왜 이렇게 들어가는지 대응을 하는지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고 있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들어오셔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만약 내가 혼자서 지금 떨어지는 데에 대한 대비가 안 되거나 포지션 못 잡았는데 내 진입가 목표가 점검이 좀 안 된다 하시는 분들, 제가 자동매매 지표 소개시켜드리고 있는데요. 자, 자동매매 지표는요, 로켓 모양이 뜨면 매수하고 자, 셀 모양이 뜨면 매도하라 라는 형식의 이런 보조 지표입니다. 저희 어제자 떴던 로켓 모양도 지금 하락분 오기 전에 이 일목구름의 상단에서 멈췄고요. 요거 자체는 우리 트레이더들 제가 하는 매매법을 코드화시킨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가 하는 차트 분석이 마음에 드신다면 요걸로 진입가 목표가를 어느 정도 점검하실 수 있다. 여러분 이걸로 수익 낸다고 생각하면 안 되십니다.
저도 틀릴 수도 있고 이게 100%가 아닌데 이걸로 모두 다 대박 날 거면 지금 전부 다 이름 있는 그 건물 이런 거 샀겠죠? 그러니 요거 가지고 내가 지금 이쯤에서 들어가려고 하는데 신호가 있나? 아, 조금 애매한가? 더 저점이 나올 수 있는가? 요런 것들 체크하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거 신청 방법은 지금 영상 하단에 보시면요. 더보기 클릭하시면 요렇게 주소 하나 있습니다. 더보기 안 보이시면 댓글에도 주소 있기 때문에 편하신 곳으로 들어가 주시고요. 딱 들어가시면 구글 폼 뜨게 되는데 여기에서 기타 클릭하고 자동 매매 지표 자동이라고만 쳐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혹시나 제 소통방 이거 무료입니다. 이거 그냥 제 관점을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부담 없이 오셔도 되고요. 자, 요건 1번 클릭하시고요. 그 다음 제 차트, 복붙자료, 트레이딩뷰 여러분 무료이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드리는 게 아니라 원래 있는 사이트죠. 제 차트를 링크 드리면 여러분들이 그대로 복붙해서 쓰실 수 있어요. 요거 필요하신 분들 5번, 뭐 각자 필요한 게 다르기 때문에 네, 그런 부분은 알아서 선택하셔서 요 아래에 폼 작성하시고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근데 내가 지금 구글 폼이 조금 힘들고 구글 폼 어려워요 하시는 분들 010-8179-6630, 그리고 가끔 해외 사시는 분들 연락 많이 하시는데 해외 사시는 분들은 그냥 번호 아무거나 뚜루룩 넣으시고요. 기타에다가 카카오톡 아이디 요런 거 넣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링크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핵심 정리 나갑니다. 지금 계속 실시간으로 봤을 때도 이 구름대를 벗어나려 하고 있죠. 만약 이 구름대 벗어나서 오늘 완전 마감을 해버린다면 일봉에서의 마감이 구름대 밖이다 그랬을 때는 이 구름대 하방으로 내려간다는 것에 100% 조금 더 가능성 둬야 되고요. 1시 20분이죠. 오늘 넘어가고 나서 새벽에 변동장 엄청나게 심하실 겁니다. 그러니 미리미리 어느 정도 돈 꺼내 두시고 내가 대응할 수 없다면 너무 이런 변동장에서 무리하게 들어가시는 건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런 곳에서 파월의 한마디가 폭락 트리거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각별히 주의해서 실시간 대응해 주시고, 만약 실시간 대응이 좀 어려우신 분들은 저의 이런 차트 플레이라도 도움이 되신다면 실시간 관점 소통방 들어오셔서 함께 매매하시면서 다 같이 브리핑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도 이렇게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 아래에 이렇게 응원의 메시지 한 번씩 댓글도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후에는 경제지표 미국과 중국 어찌 돼가나 이것도 한번 다뤄보면서 오늘 파월 무슨 얘기를 할지 여러 가지 뉴스와 함께 제가 장기적인 관점에서의 비트코인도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